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페페횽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또 신기한 거 하나 구해고 나왔거든요. 바로 요 크리스탈코트 티슈래요. 네, 요거는요, 저희가 저희 사비를 들어갖고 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협찬받은 것도 아니고요. 우리 와이프 차 트렁크를 제가 정리를 해주는데 우리 굴러다니더라고요. 이렇게 이거 뭐야? 봤더니 증정용으로 두 장이 들어있는 요런 증정용, 예, 뭐 어디서 받았나 봐요. 뭐 차 샀을 때 받은 건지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김 대표한테 야, 이런 거 한번 해보자, 궁금하게 생겼는데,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저희가 우리 김 대표의 차에다가 직접 이 그냥 티슈 한 장으로 간편하게 셀프 유리막 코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볼 거고, 이게 증정용이라 이렇게 두 매, 2매입이라고 두 개 들어있다고 써있는데, 뭐 실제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6장 들어있고 6,000원의 금액으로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우리 와이프가 받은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안에 다 날라가고 이거 <laughs> 변질된 거면 <laughs> 테스트가 안 돼.
유통기한도 따로 안 써있나?
유통기한도 없지. 야, 이게 이런 게 아, 있다. 아, 유통기한 없어. 그냥, 아, 만들어진 거는 2015년에 만들어졌네. 약 4년 전에 만들어진 <laughs> 제품이고요. 어쨌든 뭐 재미로 봐주세요. 예, 어차피 이걸 가지고 우리가 막, 우리가 왁싱 코팅 리뷰 할 때처럼 그렇게 막 진지하게 하는 그런 건 아니니까요.
말라보이죠?
아니야, 축축해, 축축해. 뒤에 보면은요, 써 있어요. 이 티슈를 4분의 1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가볍게 누르면서 닦아주래요. 왜 누르면서 닦지? 아무튼 이렇게 4분의 1을 만들게요, 한번. 자, 2분의 1, 4분의 1 만들어서 얘를 닦아줄게요. 참고로 우리 김 대표 차는 완전히 탈지를 해가지고 지금 저거예요. 친수인 상태예요. 그리고 뭐 깨끗한. 근데 일단 궁금한 게 이걸로 계속 닦는 건가? 마를 때까지?
그렇게 써있어요.
이걸로 마를 때까지?
네, 말할 때 딱 그래요. 근데 어떻게 <laughs> 그게 이해가 안 가.
안 마르면?
그래서
그냥 타월이 하나 또 다른 거, 그 마른 타월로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겠냐? 좀 이대로는,
시승을 한번 해보죠. 우리 또 시승도 잘하잖아.
아니 이대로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되겠지 뭐.
그래? 근데 이게 사실 뭐 그렇게 편하진 않다. <laughs> 이게 계속 뒤집어지고.
자, 이렇게 자, 발랐는데 진짜 마른 걸로 뭐 안 해줘도 되냐?
그 설명서에 써있잖아.
뭐라고?
이거 봐봐요, 설명서.
아니야, 설명서에는 뭐 이렇게 마른 면으로 계속 닦으라, 마른 면이 아니라 깨끗한 면으로 닦으래. 자, 여기는요, 이제 4분의 1로 아까 접으라고 해갖고 누르면서 닦아주라고 돼 있고요. 깨끗한 면으로 교체하면서 코팅 부위 전체를 골고루 닦아주래요. 근데 보면 알겠지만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내비두고 이걸 이렇게 하라고?
날아가지 않죠?
안 날라가. 그럼 얘도 안 날라가. 얘 무조건 마른 타월을 사용해야 될 것 같거든요?
시간 좀 조금씩 날아가는 것 같긴 한데, 잔사가 좀 있어요, 지금.
잔사지, 그러면. 그러면 잔사야. 그러면 안 돼. 잔사야. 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이렇게 이제 제 생각은요, 이렇게 좀 물기 있는 상태로 만드는 다음에요, 이거 마른 타월을 닦아줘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안 돼. 안 돼. 마른 타월로 닦아줄게요. 타월로 닦으면 잘 닦여요. 예, 잘 닦이고, 대신 이게 저는 얘가 스스로 마르기 전에, 스스로 말라갖고 잔사가 생기기 전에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이걸 문질러 준 다음에 그렇게 닦고 있거든요. 예, 지가 스스로 마른 다음에는 아무래도 조금 안 닦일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문질러 준 다음에 닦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잘 닦여요.
그럼 설명에 잘못이 있네. 설명서 써있는데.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일단 나오기를 티슈 한 장으로 간편하게 라고 해놨는데 뭐다 또 타월을 갖고 와갖고 뭐 이렇게 해야 돼요 뭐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조금 안 편할 보일 수 있잖아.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거든. 예, 아무튼 이렇게 시공이 됐고요. 근데 김 대표 차가 본네트가 막 워터 스팟도 엄청 많고 너무 더러워갖고 이게 뭐 이렇게 참 모르겠어요. 예, 그냥 발수나 한번 보죠. 예. 자, 저희가요, 우리 와이프 차의 트렁크에서 약 한 3년 정도 방치되었을 거라고 추정이 되는, 네, 비매품 증정용 크리스탈코트 티슈를 저희가 한번 우리 김 대표 차에다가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요. 네, 저희가 느낀 점은 그러네요. 얘네들이 굉장히 뭐 이렇게 셀프 유리막 코팅 티슈 한 장으로 간편하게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사실 설명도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너무 좀 부실해요. 예. 이게 그래서 얘네들이 만약에 지금 여기서 써놓은 대로만 작업을 했으면 되게 애매한 차 상태를 보여줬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희는 이제 따로 마른 타월 이용해갖고 예, 마무리를 해줬는데 뭐 작업은 그냥 그렇게 하면 쉬워요. 근데 사실 우리가 칙칙 뿌리고 닦는 걸로 <laughs> 작업을 하더라도 그 정도랑 뭐 크게 다르지 않은 정도의 예, 그런 난이도거든요. 그래서 뭐 얘가 뭐 더 많이 편한가? 라는 느낌도 잘 못 받아요. 예, 그리고 뭐 어쨌든 작업은 그렇다 치더라도 예, 그러면 뭐 성능이라도 뭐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 무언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렇거든요. 예, 특징이요. 세차처럼 눈부시게 누구라도 간편하게 닦으면 눈부신 코팅이 완성, 크리스탈 코트만의 트리플 효과라고 돼 있어요. 예. 이게 사용할수록 코팅막이 뭐 쌓여갖고 오래오래 지속되는 뭐 누적 효과에 뭐 반복해 사용할수록 더 깊고 진한 빛이 나는 광택 효과에 뭐 표면을 내가 지금 밀고 표면을 매끈하게 만들어 재오염을 방지하는 발수 효과라고 하는데 발수 효과라고 했잖아요.
사이트야?
그래서 발수를 하나 보자 하고 봤는데
그러니까 3년, 4년 감안하고.
3년 4년이 지난다고 이렇게 밀봉이 돼 있었는데 변하겠냐고. 혹시라도 뭐 관계자분들께서 뭐 이게 야 아니야 이거 존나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예, 보내주세요. 예, 다시 찍어볼게요. 근데 이거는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냥 증정용이니까 네, 그냥 해본 거고요. 뭐 사실 궁금하셔도 뭐 이렇게 사갖고 쓰는 거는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토그루밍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한테 재미나고 유용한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조만간 제대로 된 왁싱 코팅 다시 해야 돼.
아, 우리 왁싱 코팅 리뷰 다시 시작할 거예요. 근데 지금 예, 김 대표랑 저랑 이제 이사 저희가 항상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사 가고 나서부터 제대로 된 곳에서 항상 똑같은 곳에서 예, 똑같이 해가지고 영상을 이제 그 왁싱 코팅 리뷰를 해볼 거고요. 요즘에 또 그런 거 있어요. 저희가 뭐 영상 좋아요랑 뭐 그런 거 눌러달라는 얘기를 요즘 안 하고 있는데 안 눌러달래도 좀, 예, 좀 눌러주세요. 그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재미난 영상 많이 갖고 나올게요. 예, 빠잉. 오토그루밍을 도와주시는 분들이에요. 독일 프리미엄 코팅제 코팅의 정석 큐피온. 저도 30분 만에 시공했어요. 셀프 시공이 가능한 다목적 플로어 매트 디몬스 플로어 매트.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전세계 최저가로 만나보세요.